1978년 가을 경북 칠곡군에서 태어난 김하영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하영이라는 이름은 입양기관에서 지어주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엄마 이름은 신하주 씨, 아빠 이름은 김춘복 씨입니다. 사정이 생겼던 어머니는 김하영 씨를 경북 칠곡군청에 입양 의뢰를 하셨습니다. 벨기에로 보내진 김하영 씨의 자라온 모습들입니다. 자녀분의 입양을 담당한 입양기관은 대한사회복지회입니다. 현재 입양 기록을 관리하는 곳은 아동권리보장원입니다. 아동권리보장원의 주소는 서울특별시 중구 세종대로 22길 12이며 전화번호는 02-6454-8640입니다. 자녀분의 입양번호가 79-59 HMY라고 말씀하시면 상담하시기 좋습니다.